마음이 무엇일까요? 네 개의 네스프리 리스트. 첫째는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마음입니다. 오늘 6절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권치신아, 하나님과 동등한 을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렇게말씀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이 주님의 권리셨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그 권리를 포기하셨습니다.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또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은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. 예수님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셨기 때문에 세상이 소망. Il l'a montré par lui-même. Il est venu comme un être humain, mais il a vécu comme un serviteur. this <laughs> il a choisi de vivre dans l'humanité nous dit l'apôtre paul il s'est montré obéissant jusqu'à la mort, la mort. 독재 시대를 벗어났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의식은 아직도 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권위에 복종하고 세상의 질소에 순응하고 이웃에게 복종하는 것이 좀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예예 네. 네.